정말 분노스럽습니다. 헌법재판소 이 엄중한 역사의 순간에 좀 더 역사성을 가지시기 바랍니다. 지금 점심 먹겠다고 두 시간 감사하고 한 시간 사십 분 밥 먹겠다는 게 이게 국민들에게 지금 예의가 있습니까? 오늘 저는 헌법재판소 여러분들의 역사적 인식에 대해서 정말 실망스럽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해줬다고 민주당 의원들이 가전 아첨과 찬사를 늘어놓으니까 기분이 좋으십니까? 일 급 차관 시켜준다고 하니까 그렇게 좋으세요? 차관 장관 시켜준다고 하니까 그렇게 좋으세요? 헌법재판소 사심제 만들어준다고 하니까 그렇게 기분이 좋으세요? 저는 적어도 이 문제에 대해서는 대한민국 국민들 가슴에 못 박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가장 못 박은 게 뭡니까, 처장님? 대한민국 사법사상 우리 국민들에게 가장 가슴에 대못을 박은 단어가 유전무죄입니다. 지금은요, 무슨 말이 유행합니까? 유권무죄, 무권유죄라는 말이 유행합니다. 유전무죄 아닙니다. 권력 있는 자는 죄가 없고 권력 없는 자는 죄를 받는 이 세상, 헌법재판소가 사심제를 만들어서 이재명 대통령 무죄 만들어주고 나면 또 버림받으실 겁니다. 그러나 이것 때문에 대한민국 가슴에 유권무죄라는 대못을 헌법재판소 박으시려고 그럽니까? 좋습니다. 사심제 전 세계적으로 헌법재판소가 논의해온 주요 의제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 시점의 사심제는요, 대한민국 국민을 위한 것이 아니고 이재명 대통령 단 한 명을 위한 사심제라는 것을 헌법재판소 명심하셔야 됩니다. 여러분들, 그 논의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이 논의에 대해서 단 한 번도 지금까지 얘기하지 않고 있던 민주당이 왜 갑자기 이재명 대통령의 재판 문제가 나오니까 헌법재판소에 사심제 하자고 하겠습니까? 뻔하지 않습니까? 대법원 못 믿겠다. 헌법재판소 윤석열 대통령 탄핵시켜주는 헌법재판소 한번 믿어보겠다. 대법원에서 이재명 대통령 무죄나면 헌법재, 유죄나면 헌법재판소에 가져와서 유죄 만들어 보겠다. 이거 아닙니까?